10월 4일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에베소 2장 1절부터 7절 말씀으로 마음을 연하게 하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다 부드러운 마음을 양성하자 그런 겁니다. 부드러운 마음을 갖추도록 우리는 훈련하자는 그런 말씀이죠. 근데 그것은 연한 마음이 주의 성품이고 또 마지막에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하고 부드러운 마음의 발현은 긍휼의 표현이죠. 하나님의 성품 중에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게 된 근거가 된 게 바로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죄인의 죄를 죄로 정하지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기심으로 용서의 방법을 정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을 주시기까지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긍휼이 죄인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내셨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2장 4절 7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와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 긍휼의 성품이 없으시고 공의와 심판이나 징벌이나 명령준수나 이런 율법의 집행 이런 성품만 가지고 요구하셨다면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주의 사함받고 구원받아 영생천국을 얻을 자는 하나도 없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이해와 용서와 동정심 그리고 사랑의 복합적인 그 긍휼히 여기는 성품을 가지셨기 때문에 그 긍휼로 독자의 목숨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주심으로 인류 구원을 단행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7절에서 그 말씀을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이 순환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긍휼을 또 우리가 실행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우리 또한 긍휼을 또 입게 될 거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윤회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실행하기 위해서 마음을 연하게 하고 부드럽게 언행도 하고 용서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꾸준히 그렇게 훈련해야 됩니다. 이건 분명히 훈련입니다. 한 번의 결단 가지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긍휼히 여기는 것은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긍휼히 여기는 자라고 하는 이 호의 엘레모네스라는 말은 자비롭다, 사랑, 동정, 뭐 이런 성품의 복합체를 뜻하는 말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 주인과 종의 관계, 또 하나님과 그의 자녀 같은 그런 관계에서 갚음을 되돌려받기 어려운 그런 베품을 의미하는 말이 바로 이 긍휼히 여긴다는 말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자신보다 열등한 상대에게 자비와 사랑과 동정을 마음껏 베푸는 아량 넓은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누가복음 14장 13절 이하에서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어려운 자들과 소외된 이들을 청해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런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고 말씀하신 게 바로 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의 본질인 겁니다. 이 긍휼은 주로 연약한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인데, 언약에 성취하신 그리스도께서 소망이 없는 죄인된 인간을 향해서 그 행했던 사역을 가리키는 것이고, 즉 다시 말해서 긍휼히 여긴다는 이 말은 죄를 용서해 주는 것과 고통을 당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동정한다는 그런 의미를 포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본받고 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들은요, 바로 이 긍휼히 여기는 자가 돼야 한다고 하는 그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죄악된 세상을 긍휼히 여기고 세상의 참된 회복을 위해서 자비와 사랑을 베푸는 그런 이들이 돼야 우리도 또한 마지막 심판을 넘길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 긍휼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 긍휼하심을 받은 성도가 긍휼을 실천하며, 그 말씀은 요한일서 19절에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하는 그 실천으로 다시 또 하나님께로부터 긍휼하심을 받는 이런 순환적인 그런 보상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구나 최종적인 이 보상은 우리가 최후의 심판 때 섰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 앞에서 성도에게 주어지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야고보 2장 13절에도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긍휼이 없는 심판을 받게 될 거다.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그걸 갖다 심판을 이길 자가 없는 거죠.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을 힘입게 된다고 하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선언인 그런 셈이죠.
아니, 우리는 긍휼을 나누도록 하시지요. 쉽지 않은 얘기지요. 나 자신을 위해서나 주께서 사랑하시는 그의 자녀들을 위해서나 긍휼히 여김으로 평등을 도모하고 화목하고 위로하고 평안을 끼치고 긍휼히 여기는 모든 사람을 감싸주고 감사하게 하는 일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기복자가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서 좀 우리가 그렇게 되어주면 좋지 않을까요? 디모데 6장 18절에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유다 1장 12절에는 긍휼과 평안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에도요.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고 우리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날이 갈수록 따뜻하고 포근한 사람이 되어 가시자고요. 우리 모두가 말이죠. 용서받고 싶은 사람과 눈 감아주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과 도움이 필요하는 사람과 위로받고 싶은 사람과 연약한 사람과 격려가 필요한 사람과 사랑받고 싶은 그런 사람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넉넉히 베푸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